아, 우리 너무너무 재밌게 봤었는데 뭐냐면은 어, 관세협정이 잘 안 풀릴 것 같으니까 대통령이 뭐 너무 호기심을 가지면 뭐가 안 풀린다, 대통령이 나서면 잘 안 된다, 뭐 기타 등등 얘기를 하면서 눈치를 살살 보면서 뭐 한마디로 그거 뭐 국내 정치 하고 다니고 에스피씨 사, 사장 불러다가 쪽주고 뭐 그런 포퓰리즘 정치 하고요. 또 뭐 했습니까? 뭐 town hall meeting 같은 거 하면서 사람들 가르치고 다니고 막 이러면서 웃고 다니고 이러다가 관세가 관세협정이 끝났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제일 빡도는 포인트가 뭡니까? 여기서 빡도는 포인트는 그거죠. 그러니까 이게 관세 협상이 성공을 했으니까 자기가 광을 낸다. 인정, 인정, 인정할 수 있어. 뭐 대통령이라는 게 뭐 그 뭐 도지사처럼 뭐 다 챙겨야 되는 것도 아니고, 아니 도지사도 다 챙기면 안 되죠. 무슨 면장처럼 그래서는 안 되고 잘 풀렸으면은 잘했다라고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킹 받는 포인트는 망했는데? 망했다고요. 어, 지금 협상하는 나라 중에 캐나다, 캐나다, 브라질 빼고는 우리가 제일 망한 것 같은데 잘 풀렸다면서 갑자기 기분을 내는 거예요. 뭐 내가 다 일일이 챙겼다. 정밀하게 초정밀하게 챙겼다. 어? 뭐 그래서 하도 내가 긴장해서 이빨이 다 흔들리더라. 어? 그 오리가 물 위에 떠 있는 건 다리를 분주히 움직이기 때문이다. 저는 정말 이런 대통령 캐릭터를 본 적이 한, 단 한 번도 없는데요. 대통령 좋은 대통령, 나쁜 대통령 많지만 촐랑촐랑 거리면서 광내고 내가 다 했어 이러는 대통령은 본 적이 없고요. 웬만한 대통령들이라면 아 진짜 협상 최전선에 나, 나서서 싸워준 우리 협상 실무자들한테 감사한다. 공을 돌리는 척을 해야지 자기한테 더 큰 공이 돌아가잖아요. 지금 건국 이래 이재명보다 더 많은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칭송을 받는 위, 우상화 단계까지 넘어가는 대통령이 어디 있는데 그걸 또 지 입으로 촐랑촐랑촐랑 하는 거 자체가 너무나 킹받는 포인트죠. 그러면서 오늘 뭐 휴가를 갔다 오겠다고요. 사 일부터 팔 일까지 저도에 가가지고 재충전을 하고 오겠다. 이 재충전이란 포인트가 뭐냐면은 제가 여러분께 굉장히 큰 잘못을 했어요. 그래서 심신이 지쳐서 떠날 때 죄송합니다. 저 좀 쉬었다 와야겠습니다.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여기서 말하는 재충전이라는 표현은 안 쓰죠. 제가 너무 잘했죠. 저도 이제 좀 쉬어야죠. 이거 너무너무 킹받는 포인트 아닙니까? 와, 저렇게 사람 열받게 하는 것도 쉽지 않겠다 싶습니다. <laughs> 원래 촐랑이라고. 예, 그렇죠. 촐랑이 트레이드마크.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방송 좀 촐랑거리면서 해요. 근데 제가 제일 싫어하는 부류의 정치인은 악한 정치인이 아니라 촐랑대는 정치인입니다. 그래서 제가 진짜 정청래 정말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정치인이 정청래입니다. 제가 가만히 제 마음속을 들여다보니까 이재명보다 정청래가 더 싫어요. 진짜로. 촐랑촐랑대서. 예. 어쨌든 간에 오늘 뭐 어, 후폭풍을 보면은 뭐 블랙 프라이데이입니다. 블랙 프라이데이. 예. 아, 블랙 프라이데이 좋은 뜻이지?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하여튼 쇼킹한 프라이데이입니다. 예. 증세 폭탄 때문인지 또 뭐 협상 후폭풍인지 코스피가 삼 점 구 퍼센트 폭락했고요. 코스닥도 사 점 공삼 퍼센트가 아, 폭락을 했는데요. 이 왜 이렇게 되는지 좀 간단하게 짚어보면요. 주식 양도소득세 내는 요건에 있는 대주주의 요건이 있는데 이걸 확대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개미들이 환장하는 거죠. 갑자기 왜 이래 도대체. 돈이 필요해서 그러겠죠? 근데 타이밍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 타이밍이 다 순서가 엉킨, 엉킨 겁니다. 그 새미래민주당 전병헌 대표도 지금 굉장히 열받아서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법인세를 그러니까 관세 협상이 끝난 다음에 좀 봐가면서 올릴지 내릴지 판단할 수 있는데 아무 생각이 없이 그냥 관세 협상 끝나기도 전에 일단 덜컥 올려버려. 끝난 다음에 오-, 올려도 되는 거고 내릴 수도 있는 건데 덜컥 올려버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다시 내려? 어떻게 해? 지금 하필 이 타이밍에 그 왜 이렇게 걸신 들린 듯이 해치우는지 이게 진짜 저도 이해를 못하겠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재명 정부가 굉장히 지지율을 잘 챙긴다. 지나치게 잘 챙긴다. 지나치게 포퓰리스트다. 이게 또 한 축으로 있는가 하면은 또 실제로 그러니까 정치는 귀신같이 그렇게 하죠. 정치. 정치는 정말 귀신같이 지지율 챙기고 하는데 정책으로 넘어가면은 좀 나서 풀린 것 같지 않습니까? 지금 안 그래도 증시라도 부양을 해야 될 텐데 자기 얘기대로 뭐 코스피 오천 간다고 사람들한테 붕붕 띄워가지고 개미들 지금 지지율이 개미들이 받쳐주고 있는 건데요. 주식 양도소득세 내는 대상을 지금 확대를 해버려가지고 어, 개미들이 지금 쇼크에 빠졌습니다. 기분 나쁘다, 서럽다 뭐 이런 장르가 아니라 미친 듯이 매도가, 폭탄 매도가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배당소득 분리과세 최고세율도 인상했고요. 증권거래세율도 인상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과 기관 투자에서 어, 육천오백팔십삼억 원과 기관 투자자들은 일조 칠백이십억 원을 순매도 던지고 있습니다. 미친 듯이 폭락하고 있는 건데 뭐 이게 오늘 그냥 한번 그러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그렇게 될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재명이 일을 저렇게 못하는데 도대체 저 지지율이 어디서 나와? 저 주식쟁이들이 주식쟁이들이 지금 떠받치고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게 박살이 났기 때문에 균열의 시작이 또 한 번 시작이 되었다. 안 그래도 지금 삼 주 연속으로 하락되고 있는데, 그래서 좀 뭐 나라 망하는 거 당연히 슬픈 일인데 또 한편으로는 지지율이 왜 빠져야 되지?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아, 둘 중에 하나 선택하면 그래도 나라 안 망하는 게 낫지라고 생각하시면은 안 됩니다. 오 년 내내 이 지랄을 하면은 탄탄하고 확고하게 나라 경제를 망치기 때문에 지금 뭐 흔들리는 한이 있더라도 저렇게 해서 지지율이 박살이 나줘야 조심하는 마음이라도 생깁니다.
자, 그 불확실성이 해소된다고 좋아했던 게 개딸들입니다. 제가 말하는 개딸들은 진짜 하급 재명이네 마을에서 노는 개딸들 말고요. 나름 뭐 기득권층이라고 또 뭐 좀 지식인층이라고 좀 배웠네 하고 방귀 깨나 끼는 개딸들이 야 어제 주식 그 저기 뭐야 관세협상이 끝났으니까 이제 불확실성이 해소돼서 훈풍을 탈 거야. 뭐 아니 경제학 박사란 놈들이 그 소리하고 자빠졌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그 반대 현상인데 트럼프와 캐롤라인 레빗이 설명하고 그리고 실제로 대한민국 정부 협상단의 설명하고 백팔십 도 다르잖아요. 뉘앙스가 조금 차이 나는 게 아니라 백팔십 도 다르잖아요. 특히 지금 충격받은 게 뭐냐면요. 투자 수익의 구십 퍼센트를 미국이 꿀꺽 하겠다. 지금 캐롤라인 레빗이 설명을 했고요. 제가 직접 설명하는 거 제가 오늘 다 번역기 돌려가지고 자막 입혀가지고 해가지고 쇼츠 만들어놨으니까 방송 끝나면 쇼츠도 한 번씩 봐주시고요. 요즘 쇼츠 진짜 너무 안 보시더라. 네, 그건 그렇고요. 그러니까 불확실성이 증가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또 뭡니까? 쌀, 자동차 외에도 모든 굿즈, 어, 재화를 미국의 상품들을 모두 한국에 완전 개방하겠다. 지금 굉장히 충격적인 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저기 뭐 타조가 뭐 모래 속에 대가리 쳐박고서 아, 뭐 저거 미국은 미국에서 한 소리고 미국 같은 촌동네에서 한 소리고 우리 아니야 저거 아니야라고 하고 있는데 우리가 사실은 모래 속에 타조 대가리 쳐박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지금 뭐 미국의 모든 미국뿐만 아니라 모든 외신들이 다 그렇게 보고 있는데 혼자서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불확실, 차라리 악재면 모르겠는데 불확실성이 엄청나게 증가돼 있고 앞으로 이 주 후에 뭐 또 마지막 쇼부를 볼 텐데 그때까지 주식시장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식뿐만이 아니라 경, 투, 모든 투자가 지금 다 멈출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한 끗 차이가 아니라 대한민국이 망하느냐 마느냐에 대한 이견이 엄청나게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확실성은 오히려 더 커졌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주식이 지금 못 버티는 거죠. 금요일 떨어진 거는 뭐 그냥 일종의 전주곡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 좀 경제 감 없는 정말 많은 개미들이 어? 이런 분위기야? 그러면 이제 묻지마 매도로 들어가면서 진짜 크게 박살이 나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윤스님 뭐 쌀도 아까 오해라고 우기던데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선의로 해석을 하자고요. 뭐 우리나라 협상단 입장에서는 오해라고 억울해 하겠지만 지금 트럼프가 저렇게까지 크게 이견을 보이는 것은 연맥이고 있는 겁니다. 뭐 우리나라 협상단이 거짓말 하겠어요? 심지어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상대를, 이재명 대통령은 뭐 거짓말 잘하지만 상대를 봐가면서 거짓말해야지 트럼프 앞에 놓고 거짓말 하겠냐고요. 뭐 오해라고 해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 오해가 문제라는 거야. 그럼 쟤들이 왜 저러냐? 우리가 지금 몇 주째 방송에서 얘기한 게 그거죠. 반미. 반미 갖고 장난치고 친중 실시한 게 그 후과를 지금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 후과를 치르고 있는 것이니까 그거 뭐 감당하고 받아들여야죠. 어쩌겠습니까? 여기서 뭐 누가 거짓말하느냐? 아무 의미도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윤수님 말씀대로 아, 오해다, 뭐 miscommunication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 그 본질을 벗어난 얘기예요. 이견이 있다라는 것이 핵심이고, 단순히 miscommunication이라는 거는 대한민국의 지금 대한민국 정부의 바람인 것입니다. 김용범 대통령 정책실장이 이렇게 얘기했네요. 구십 퍼센트 이거 미국이 꿀꺽 하겠다고? 정상적 문명 국가에서는 이해하기 어렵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쌍욕을 한 거랑 비슷하죠. 외교적인 표현인데 무슨 개소리야? 그러니까 그거 확실히 단도리 하고 오지 그랬어? 왜 정책실장이라는 사람이 지금 인제 와서 그런 소리 하면 어떻게 하자는 거야? 그러니까 이견이 있다는 걸 더 확실하게 드러낸 거잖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현재 우리가 갖고 있는 리스크는 이견 그 자체입니다. 뭐 한국 입장에서는 억울해, 트럼프의 딴소리에 이럴 수 있어요. 핵심은 이견이 있다는 거, 그게 문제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제 삼천오백 달러 투자냐 뭐 사천억 달러냐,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어제 미국 상무부에서 잘못 쓴 것 같고요. 왜 그러냐면은 캐롤라인 레빗이 삼천오백 달러라고 했어요, 이미. 그래서 저거는 아마 삼천오백 달러로 돌아가지 않을까. 미국 뭐 상무부에서 한 얘기는 그 뭐 무시해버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요. 하, 이게 지금 문제냐면은 뭐가 문제냐면은 삼천오백 달러고 사천억 달러고 간에 핵심은 돈이 어디 있느냐 이잖아요. 많은 분들이 돈은 있고 이렇게 많이 트위터를 하셨는데, 트위터를 하셨는데 돈이 그 누가 내냐고. 누가 내냐면은 기업이 낸다? 기업이 돈이 없어요. 기업이 내고 싶은데 그럼 기업이 사라져야 돼요. 그래서 결국은 아, 이 증권가에서 보는 시각이 뭐냐면 한국 수출입은행이 부담을 할 것이다. 여기서 돈을 어떻게든 만들어서 갈 것이다 라고 관측들을 하는데, 이게 폴란드의 이제 방산 수출을 위해서 그쪽에서 자본금을 이렇게 늘려놨는데 여기까지가 한계라서 더 한계가 없다고, 버퍼가 없다고 그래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한국 돈 없는데 지금 협상을 안 할 수도 없어서 수출이 다 막힐 수도 없어서 일단은 뭐 도장을 찍어놨는데 대책 지금 없는 거예요. 대책이 없습니다. 유종환님 감사드립니다. 어, 김민세가 우리나라 열네 번째 자, 지자체, 어, 자치단체라고 해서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을 갖다 바치는 듯 합니다. 에, 뭐 저도 동의하는데 그 말 한마디에 그랬겠습니까? 그러니까 낙타가 큰 짐을 지고 있는데 여기다가 어, 뭐 한 모래 하나를 더 올려놔. 그럼 그것 때문에 무너질 수 있지만 그거 모래 때문에 무너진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 김민세의 촐싹거림도 한몫한 거 분명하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지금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보고 있는 게 뭐냐면 노란봉투법입니다. 노란봉투법은 저희가 방송에서 많이 설명드렸고요. 한마디로 이거죠. 하청, 하청에 하청으로 가요. 건설들이. 건설도 그렇고 뭐 하다못해 아이티도 다 그렇습니다. 하청에 하청으로 가서 생기는 무슨 문제가 있어. 사고가 났어. 그럼 원청이 책임지라는 거야.
그럴 거면은 하청을 안 줬지. 하청 주는 이유도, 그러니까 하청을 우리가 뭐 절대적으로 악마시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 뭐 하청 없는 좋은 세상이면 좋죠. 원청이 다 하면 그런 세상이면 좋은데, 그럼 유, 고, 유연성이 없으니까 일을 함부로 할 수 없고, 뭐 고용도 함부로 할 수 없고 그런 세상이 돼서 또 뭐 일, 이게 모르겠습니다. 우파는 극도의 유연성을 원하는 것이고, 좌파는 뭐 유연성, 노-, 고용 유연성을 싫어하는 것이죠. 중간쯤에 답이 있다고 보면 되겠는데, 그거를 아주 극단적인 답을 갖고 와요. 대한민국의 제일 여당이 극단적인 답인 어디 노란봉투법을 갖고 옵니다. 어디 진짜 급진단체에서나 할 것, 할 것 같은, 또 민노총에서나 주장할 것 같은 걸 그냥 갖고 와서 저렇게 때려버린 거예요. 왜? 대가리수 되니까. 지금 권력 힘이 있으니까 지금 때려버려. 그럼 뭐 민노총에서 앞으로 지지율 떨어지면 방어해주겠지. 그 모든 걸 정치 논리를 보고 있어서 지금 이게 난리가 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원청이 다 책임져야 되는 게 맞습니까? 원청이 무슨 대통령이에요? 대통령은 무한 책임이 있다고 쳐. 그 모르겠어. 그러면은 저기 책임이 있다고 하면 할 수도 있겠지만, 뭐 그런 파라다이스 같은 세상이면 좋겠지만, 그래서 대기업이 움츠러들고 투자를 안 하면 어떡할 거야? 고용을 안 하면 어떡할 거야? 사업을 안 벌리면 어떡할 거야? 아유, 저거 너무 리스크가 크고, 아, 저기서 무슨 사고 터져가지고 생기는데 너무 많으니까 이 사업 하지 맙시다 이렇게 하면서 경제가 위축되면 그건 또 누가 책임질 거야? 노란봉투법 발의한 사람들이 책임지나? 민노총이 막 우리나라 먹여 살리나? 아, 정말 미치겠다니까요. 그리고 파업을 해가지고 손실이 나잖아요. 이것도 그냥 원청이 다 감수한다. 그래서 국내외 기업들이 지금 난리입니다. 이거 하지 말라고. 그래도 그냥 한대요. 왜? 아, 우리가 몇 석인데 지금. 어? 우리가 백구십 석 가까이 되는데. 그래서 이 파이터치 연구원이라는 데서 지금 이거를 어, 남대로 시뮬레이션을 해봤는데, 자, 노란봉투법 통과되면은 지디피 사조 원이 감소한다. 일자리 이만 개는 그냥 날아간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돈을 많이 벌었고 올해 막 경제성장률이 십 퍼센트야. 그러면은 야, 그런 거 있잖아요. 곳간에서 인심 난다고. 그러면 야, 우리 좀 인권도 좀 챙기자. 노, 노동계도 좀 챙기자. 그렇게 뭐 노란봉투법도 한번 생각해보자. 뭐 그럴 수도 있을 수 있는데 지금 이렇게 망해가는 처지에서 여러분들 이런 거예요. 한마디로 어, 다음 달에 뭐 상환해야 될 돈이 막 일억 원이 생겼어. 근데 여기서 이천만 원 믿고 있던 이천만 원 빚이 들어와. 뭐 이런 느낌 아닙니까 지금? 사방팔방에서 막 들어오는 느낌 아닙니까? 그러니까 대한민국 자체가 도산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환율 미친 듯이 올라가가지고요. 오늘 십사 점 사 원이 올라가가지고 강달러 현상이 또 일어나서 천사백 원 넘어갔고요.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 환장하는 게 뭐냐면은 법인세를 왜 여기서 인상을 해가지고 말이죠. 법인세를 법인세 지금 비교를 한 거 보면은요. 한국이 이십사에서 이십오 퍼센트 됐습니다. 일본이 이십삼 점 이 퍼센트, 독일이 십오 점 팔 퍼센트입니다.
그 뭐 돈에 환장한 거지 지금. 뭐 법인세 올려가지고 뭐 하려고 하는지 뭐 뻔하죠. 뭐 아 가을에도 또 지지율 떨어지면 쿠폰, 소비 쿠폰 뿌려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어 사람들 막 또 지지율 올려줄 거 아니야. 지지율 몇 프로 올리겠다고 이 지랄을 지금 반복하는 거 아닙니까? 어, 환장하네 진짜. 이, 이 모든 걸 다 때려 맞으니까 대한민국 기업이 버틸 수가 있습니까? 대한민국 기업이 그러면 막 다 연대해가지고 대기업들이 모여서 이재명 물러나라 뭐 운동해 줄 수 있나요? 대기업은 수단 양이죠. 뭐 할 수 있는 게 정치권에 비, 비했을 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그러니까 뭐 대기업들은 그냥 무릎 꿇고 그냥 사라지는 것밖에 없는데, 예전에 이재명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성남시장 시절에 재벌 해체 막 얘기하고 또 개딸들 좋다고 막 시원하다고, 야 그래 재벌은 없어져야 돼. 이 개딸들은 다 사회생활 안 한 저기 금치산자들만 모여있는 겁니까? 그러니까 막 그것고 뭐 보수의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또 보수표도 탐나. 그러니까 한다는 소리가 뭐냐면, 내가 언제 재벌 없애자고 했습니까? 재벌 해체하자고 했습니까? 재벌 체제를 해체하자고 했지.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어 뭐 이런 식으로 가면은 어 성남시장 시절에 했던 약속을 지키게 되는 것 같아요. 뭐 사, 성남산의 약속입니까? 실제로 이렇게 지켜지고 있는 것 같은데 대기업들이 어떻게 우리나라에서 버틸지 저는 도저히 상상이 안 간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주식 증시가 다 박살이 났는데 다른 나라들 어떠냐? 예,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만 그렇대요. 우리나라만. 다른 나라들 지금 다 멀쩡하고요. 일본, 대만, 중국 다들 낙폭이 일 퍼센트 미만이다. 관세 협상 끝나고 뭐 다들 굉장히 삐리리 하겠지만 뭐 낙폭이 이렇게 낙폭이 증시가 이렇게 떨어진 데가 어디다? 우리나라만. 그래서 지금 나오는 얘기가 퍼펙트 스톰이란 겁니다. 모든 조건이 다 맞아 떨어져. 그러니까 관세 협상도 최악으로 병신같이 한 거 맞는데 거기다가 노란봉투법에다가 법인세 인상에다가 줄줄이 좀 미친 것 같죠 진짜. 그래서 저는 지금 딱 보니까 이재명 정부가 관세는 그렇다고 쳐. 관세 힘없어서 그랬다고 쳐. 뭐 그렇다고 치면 안 되지만, 그러니까 관세는 그러니까 그 빌어먹을 그 친, 친중질, 쎄쎄질을 안 하고 뭐 반미질 안 했으면은 이 정도까지 안 맞는데, 뭐 지들 표현의 자유, 정치적 이익을 얻은 대가라고 쳐 그래. 근데 나머지들을 보니까 정말 노조 애들이 회사를 가서 접수해가지고 야 우리도 저기 대학 나온 사람들 있어, 우리가 경영하자 하자. 여기까지 와 있는 거다. 기업으로 따지면은 그냥 노조가 치고 들어가가지고 회사를 <clears throat> 경영하는 것 같고, 이재명 정부는 뭐 같다? 그냥 노조 애들이 그냥 국정까지 다 장악해서 어, 국정을 운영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면 되겠습니다. 아, 훌륭한 관료들도 분명히 많이 있고 다 있을 텐데 <clears throat> 관료라는 게 사실은 정치권에 굴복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 뭐 그냥 빨갛게 두르는 애들이 뭐 대학 시절에 뭐 좀 운동 좀 했다고 이렇게 어떻게든 뭐 젊은 피 수혈한다고 정치권에 들어왔던 애들이 와가지고 그 감성 그대로, 아 걔들도 분명히 사회화가 긴 시간 동안 됐는데 와 뭐 우리끼리 모여가지고 쫙 보니까 그렇구먼 문재인 정부 때와도 또 다른 게, 야 이거 진짜 우리 젊었을 때 우리가 꿈꾸던 대동세상 이거 해버려 그냥 뭐 이런 것 같아. 막 진짜 막 자주세상 만들고 막 사회주의 세상 만들고 지금 지금 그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진짜. 근데 자기들도 이거 좀 아닌데 싶지만 아 몰라 이런 게 이런 게 뭐 어떤 상황이냐면요. 아니 내가 알던 뭐 저기 뭐 칠, 팔 아빠 아무개 형도 저러고 있는데 뭐 저 형 말이 맞겠지. 그럼 저 형은 또 아니 우리 똘똘한 동생이 저렇게 하는데 뭐. 이게 바로 정서라는 거다. 정서. 제가 늘 정서 얘기를 한 번씩 하는데 사람들이 합리적일 것 같지만 전 뭐 누구를 그렇게 막 타자화하고 악마화시키고 쟤들은 꼰충이라서 그래 이런 걸 굉장히 싫어하는데 정서 때문에 합리적이지 않아서가 아니라 정서 때문에 이런 이상한 일들이 굴러가고 있는데 여기에다가 브레이크를 걸 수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 대한민국 국가언론 중에 단 한 명도 없다. 민주진영의 녹즙 먹었다는 국가언론들이 다 입을 합죽이가 됩시다. 왜? 뭐라도 주워 먹을까 봐. 내가 무슨 국정운영 책임감이 있나? 아니 노인네들이 예전에 한때 좋던 때를 구강하던 노인네들이 대통령이 챙겨주면 이것저것 뭐 단물도 나오고 뭐 심심한데 일자리도 주고 어디 가서 회의하면은 뭐 저기 뭐 회의비라고도 주기도 하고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서 어울리기도 하는데 괜히 내가 이 커뮤니티 이 정서라는 게 있는데 민주당의 정서에서 괜히 따로 놀다가 괜히 까칠한 노인네들에서 욕만 먹어요. 알아서들 책임지겠지. 어떻게 해야 여태까지 우리나라 망하는 거 못 봤다 이야. 이재명이가 알아서 하겠지. 지금 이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관세협상 실패도 가슴이 아픕니다만 오늘 제가 좀 빡치고 걱정되는 부분은 이겁니다. 거짓대 새끼들처럼 한 권력 맛을 한 오십 년 못 본 애들이 갑자기 권력 맛을 봐가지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어디 손잡이가 있는데 문손잡이 떼가는 거야. 막 나 이런 느낌 들어요. 문손잡이를 떼가는 거야. 이거 저기 고물상에 갖다 팔면은 백 원이라도 받아. 뭐 이게 미친놈들 같습니다. 좀 천천히 나라 안정도 시켜가면서 경제도 봐가면서 천천히 눈치껏 봐서 들어가고 이런 거 없어. 왜? 제가 이 거짓대들 속성 잘 아는데 문재인 정부 딱 들었을 때도 비슷한 광경 제가 봤거든요. 다들 정권 초에 눈깔이 뒤집어져가지고 달려듭니다. 진짜. 눈깔이 뒤집어져요. 근데 이게 참 웃긴 게 재밌는 게 그겁니다. 권력이 제일 셀 때라서 지금 하는 짓들이 다 직권남용이고 다 범죄로 이어질 수 있고 이것 때문에 빵에 갈 수 있는데 그런 사고들을 다 언제 치냐면 정권 초에 다 쳐요. 왜? 그때는 이 정권이 천년 만년 갈 것 같은 거야. 최소한 오 년 갈 것 같은 거야. 그때 지금 사고 치는 것들 다 그것도 일 년 차 때 이 지랄들을 하는 것들 이것 때문에 다 빵에 갈 것이다. 저는 뭐 역사의 순리를 믿습니다. 무조건 믿어요. 예. 속도 조절을 못하고 다들 그냥 눈이 벌게가지고 미치듯이 다 그 뜯어먹으려고 하는데 어, 보통 다 그러, 그때 실수한 걸로 결국은 빵에 간다. 예외는 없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gasps> 아이고 세밀의 사슴님 감사드립니다. 너무 거액을 또 슈퍼챗을 쏴주셨습니다. 힘내서 하겠습니다.
세하비뜨님, 그래서 이낙연 총리님이 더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저 부역자들처럼 살 수 있을 텐데 잘못했다고 말하는 어른은 이낙연 총리님밖에 없네요. 제가 며칠 전에 이낙연 총리님 오래 모신 분이랑 식사하면서 얘기를 좀 들었는데 그 너무 심하게 결벽증 환자 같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심하게. 그래서 나도 저렇게 공직에 오래 있었으니까 뭐라도 조금 뭐 조금 다른 정치인보다 깨끗하더라도 조금은 뭐 묻은 게 있겠지 싶었는데 정말 과도할 정도라고 그래가지고 아랫사람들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들이 별로 지금 많이 남아있지 않은 게 그런 원인인 것 같은데, 와 진짜 딱 도지사 돼가지고 딱 그 도청에 들어가서도 자기 십수년 같이 한 사람들한테도 자네들 죄 짓고 살지 말게 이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분위기가 정말 나빠졌다고 그래요. 아니 누가 죄 짓는데? 어디 가서 누구한테 밥 얻어먹지 말게, 뭐 진짜 밥 한 끼라도 얻어먹지 말게, 그게 다 죄고 다 빚일세, 이렇게 해서 분위기를 깨고 다니던 게 이제 이낙연 총리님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생각하는 인간상 중에 최상급은 아니죠. 뭐 좀 답답하잖아요. 그러니까 알아서들 하겠지인데 너무 그게 지나치신 분이라는 것만큼은 제가 확실하게 우리 시청자님한테 보증을 드립니다. 제가 들은 거 그대로 얘기한 거예요. 이게 어디 가서 억지로 칭송하고 그런 자리에서 들은 게 아니라 불평하는 쪽으로 들은 얘기입니다. 자네들 죄 짓고 살지 말게 그랬다는 거예요. 청렴한 사람이 핍박받는 나라라니, 초콜릿님. 그러니까 그쵸? 청렴한 사람들만 살지 살아서는 안 되겠지만 저 정도로 핍박은 받지 말아야죠. 근데 핍박을 받는 것이 현실이다. 누가 사실 이 총리 같은 사람 좋아합니까? 무슨 소리 듣는지 잘 아시죠? 지만 잘난 줄 알아? 이 소리 듣고 삽니다. 그 얘기를요 평생 죽을 때까지 듣는 거예요. 저런 사람들이. 그러니까 저런 사람들이 권력을 잡으면 나라의 어떤 청렴도 같은 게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그런 세상 보면 참 좋았는데 지금 뭐 이런 상황인 것이죠. 자, 그래서 뭐 오늘 결론, 이게 너무 얘기를 길게 한 것 같은데요. 어떻게 하느냐? 간단합니다. 지지율 떨어뜨려야죠. 지지율을 떨어뜨려야 되는데 지금 이재명을 견제할 방법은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론 하나밖에 없고요. 강선우 절대 안 날아간다고 보셨죠? 저는 솔직히 확률 반반이라고 봤는데 여기서 여론 더 흘러, 흔들흔들거리고 또 내부에서 이견 나오면은 어 이거 이제 날아가겠다, 오늘 날아가겠다, 오늘 날아가겠다 이렇게 봤었는데 아무리 천하의 독재자도 여론은 무서워합니다. 어, 오늘 뭐 저희 팩트파인더 컬럼에도 올라와 있고, 그리고 전병헌 대표도 마침 또 오늘 글을 통해서 논평을 통해서 지적하셨던 뉘른베르크 전당대회라는 게 있잖아요. 나치가. 나치가 그렇게 제복 멋있게 입고 쇼 멋있게 하고, 또 이재명도 지금 막 뭐 태권브이 어 태권브이 광복절 행사하겠다. 뭐 태권브이 안 나오겠죠. 설마 미친 거 아닌 이상은. 자, 그러면 그 오만한 탁재 탁 탁현민은 왜 태권브이 올리려다 말았습니까? 여론 무서우니까. 여론 무섭습니다. 이재명이나 히틀러 같은 경우는 왜 그렇게 막 빛의 축제를 만들고 난리를 피겠습니까? 여론 지지율을 올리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요. 어, 저는 사실 요즘 좀 답답한 걸 많이 느껴요. 이재명이 협상 잘못했어. 그러면 열심히 까면 되거든요. 근데 원래 그러라고 야당이 있는 겁니다. 그 야당 지지자들이 당연히 열심히 까면 되는 건데, 아, 우리 시청자님들 너무나 약해지셔가지고 뭐라고 하냐면은 나라가 너무 걱정입니다 하고 계십니다. 나라 걱정은 대통령이 하는 것이죠. 여당이 하는 것이죠. 우리 야당인들 무슨 나라 걱정하고 있습니까? 솔직히 해서 답답해. 원래 안 그러시고 되게 세시던 분들이 나라가 너무 걱정해요. 나라, 나라 너무 걱정이라는 채팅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 나라 걱정이니까 어떻게 이재명 도와줄 거야? 그냥 까야 됩니다. 열심히 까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저도 좀 <laughs> 요즘 주변 사람들한테 좀 날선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 나라 걱정되면 이재명 지지하든가 그러면 이라고 합니다. 무슨 나라 걱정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나라는 대통령이 걱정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잘못된 거 보면은 무조건 치고 까고 비판하고 퍼뜨리고 해야 되는 게 우리의 일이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